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자, 지금 추진위원회 강좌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추진위원회는 이래이래 해가지고 동의를 받아가지고 구성 승인을 받는다는 것까지는 이미 배웠습니다. 그러면 과연 추진위원회는 어떤 업무를 하는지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추진위원회 수행 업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얘기한 것처럼 어떤 업무 수행하는지, 또는 정비업체 등 협력업체, 추진위원회 단계에서 많이 뽑지 않지만 중요한 정비업체 등을 추진위원회에서 뽑기 때문에 뭐 이권도 많고, 그리고 하는 거 보니까 별로 노는 것 같고, 뭐 추진위원장은 별로 상관도 안 하는 것 같고, 사무실은 찾아놓고 월급 받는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업무를 니네들이 하느냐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 추진위원장과 추진위원은 복장이 터집니다. 사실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추진위원장님이 엄청 많고, 그런 추진위원장님이 뭐 2년, 3년 해가지고 추진위원회를 이끌고 오고 추진 만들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조합 설립이 수월해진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는 추진위원회를 만드는 것보다 조합 만드는 게 더 쉽습니다. 쉽어요. 왜냐하면 추진위원회는 과반수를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조합은 과반수 이미 동의받은 위에 그 다음 뭐죠? 나머지 25%만 더 받으면 돼요. 그리고 이미 추진위원회를 구성해가지고 으쌰으쌰 해가지고 동의서 낼 정도면 야, 우리 재건축 재개발 하자 라고 생각이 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추진위원회가 훨씬 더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추진위원회의 고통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강의 드린 A는 법률에 규정되어 있는 업무가 어떤 것이며 법률에 규정되어 있는 게 어떤 거냐, 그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을 보시면 법률에 다음과 같이 되어 있어요. 확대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자, 추진위원회는 다음 각 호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의 선정 및 변경, 흔히 말하는 정비업체죠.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의 선정하거나 변경을 할 수 있고, 설계자의 선정 및 변경, 개략적인 정비사업 시행계획서 작성, 조합설립 인가를 받기 위한 준비 업무, 그 다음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업무, 이렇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협력업체인 정비업체를 먼저 선정하고 설계자도 선정하고 개략적인 정비사업 시행계획서를 작성하면서 조합설립 인가를 받기 위한 준비. 왜냐하면 조합설립 인가 받는 게 목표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시행령이 어떻게 나와 있냐? 시행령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첫 번째, 추진위원회 운영규정의 작성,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서의 접수, 창립총회 개최, 조합정관 초안 작성, 그 밖에 추진위원회 운영규정으로 정하는 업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비사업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라는 것은 결국은 조합을 설립하기 위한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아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합을 설립하기 위한 업무를 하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되면 그 다음에 동의서를 마저 징구해가지고 창립총회를 해야 돼요. 그 과정에서 그 다음 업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전문적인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를 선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가 나머지 동의서도 징구도 하고 주민총회 들어가 설득도 하고 그 다음에 창립총회를 하기 위해서 조합정관 초안도 만들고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해설을 쭉 해놨습니다. 해설을 해놨어요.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요걸 보시고 한번 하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추진위원회 운영규정상 되어 있는 추진위원회 업무는 어떤 것이냐라고 되어 있는데, 이 추진위원회 운영규정이 생각보다 추진위원회가 하는 일이 많아요. 많습니다. 자, 어떤 건지 한번 보는데 법령집에 나와 있는 추진위원회 운영규정을 제가 확대를 약간씩 해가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시공자 감정평가업자 등 선정 등 조합 업무에 속하는 부분은 추진위원회 업무에 포함되지 아니한다. 다만 추정분담금 산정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감정업파를 선정할 수 있다 해가지고 요 감정업파 선정할 수 있는 게 추진위원회가 할 수 있는 내용이죠. 그죠? 이것도 법령이 없는데 어떻습니까? 추진위원회 운영규정 때문에 생기는 것이고요. 두 번째 또 위에 보시면 운영규정을 한번 만들어 놓은 것을 추진위원회가 변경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추진위원회 의결로 운영규정 변경을 발의하고 대신 운영규정 변경은 주민총회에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하자는 발의를 하는 것을 얘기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보면 다음 조문에 보면 또 이제 세 개가 나오는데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상근하는 위원을 두는 경우에 추진의 의결로 할 수 있죠. 상근하는 위원. 그 다음에 또 오른쪽에 보면 위원회 임기는 2년까지인데 추진위원회에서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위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연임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조항이 좀 약간 문제가 되긴 하는데 처음 추진위원들은 누가 뽑죠? 토지 등 소유자가 과반수 동의로 추진위 설립 구성 동의서에 기재되어 있는 인적사항 기재되어 있는 사람들의 동의를 하면서 이제 추진위 뽑아지죠. 근데 한번 뽑힌 다음에 그 다음에 2년 지난 다음에 새로 뽑아야 되는데 보통 추진위원회가 한 2년 정도 되면 조합 설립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에서 정비구역 해제되는 여러 가지 제한이 가해져 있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추진위원회를 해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주민총회까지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 그냥 추진위원회에서 여러분 2년 동안 고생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합시다. 라고 하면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대신 위원장하고 감사는 주민총회 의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위원회 임기 중 거리된, 중간에 그만두는 사람이 거리되면 이것도 총회 열 필요 없이 추진위원회에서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인 3분의 2 이상 찬성으로 보궐 선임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원장하고 감사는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주민총회에서 하도록 규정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또 있습니다. 자, 위원으로 선임된 후에 형사사건으로 기소된 경우에 자격을 정지하고 추진위원회에서 너 그만둬, 너 도저히 보니까 안 되겠더라, 이런 자격 상실 여부를 추진위원회에서 또 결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위원을 해임한다거나 교체한다거나 이런 것은 추진위원회에서 어떻습니까? 과반수 출석과 출석인 3분의 2 이상 찬성으로 해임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신 위원 전원을 해임할 경우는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찬성으로 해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사임 또는 해임 절차가 진행 중인 위원이 새로운 위원이 선출되어 취임할 때까지 직무를 수행하는 것이 적합하지 아니하다고 인정될 때는 추진위원회 의결에 따라 직무수행 정지하고 위원장이 위원회 직무를 수행할 자를 임시로 선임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그러니까 사임 또는 해임 절차가 진행되어 있는데 계속 위원으로서 행동하는 게 너무 부담해. 그러면 정지시킬 수 있는 것도 추진위원회 의결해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주민총회를 개최하거나 일시를 변경하는 경우에는 주민총회 목적, 안건, 일시, 장소, 변경 사유 등에다가 미리 추진위원회 의결을 거쳐야 된다. 그러니까 추진위원회를 의결을 거친 다음에 주민총회를 할 수 있도록. 예, 조합의 경우도 대의원 결의에 따라서 총회 상정 안건을 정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추진위원회 이제 의결사항이 나오는데요. 추진위원회 자체에서 할 수 있는 게 위원회 보궐선임, 예산 및 결산 승인에 관한 방법, 주민총회 부의 안건의 사전심의 및 주민총회로부터 위임받은 사항, 주민총회 의결로 정한 예산의 범위 내에서의 용역계약, 예, 이런 것들, 그 밖에 추진 운영을 필요한 사항들을 추진위원회의 고유 의결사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용역업체 선정도 추진위원회에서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용역업체 선정. 주민총회에서 해야 될 거 말고 조그마한 용역업체 선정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추진위원회는 다음 각국의 사항을 포함하여 개략적인 사업시행계획서를 작성한다. 이래가지고 뭐 사업시행계획 작성하는 것도 추진위원회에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또 넘어가면 필요한 경우는 회계 규정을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회계 규정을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결산보고서 작성해가지고 감사의견 첨부해가지고 추진위원회 제출하면 그걸 의결을 할 수 있도록 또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일상적인 얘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추진위원회 결의로 운영경비를 부과하거나 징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잘 안 합니다. 예. 운영경비를 부과하고 징수해야 되는데 잘 안 하는 이유가 뭐죠? 했다가는 속된 말로 맞아 죽으니까 안 하는 겁니다. <laughs> 맞아 죽으니까. 예, 그래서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로부터 자금을 융통해가지고 보통 쓰죠. 예. 강의 교재는 보시는 바와 같이 2권이 되겠으며 강의는 이쪽이나 이쪽에 계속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